마켓컬리?
뭐해 지금?
어? 아, 내일 아침에 <laughs> 내가 마켓컬리로 장 봐가지고 햄버거 만들어줄게.
너 혼자 뭘 보냐? 어? 마켓컬리 햄버거 팔아?
아니, 다 만들어 먹어야 돼.
아, 만들어 먹어야 된다고?
기다려. 엄마가 해줄게. 주주주주주. 걸리의 추천. 걸리가 만든 상품이 있지요. 걸리가 제안하는 통밀식빵 하나. 그 다음에 우유. 햄버거는 우유랑 먹어야지.
근데 패키지 예쁘다.
그치, 그치, 그치. 자, 내일은 그 에그버거, 새우버거, 치킨버거 3종을 내가 만들어줄게.
응, 응, 응. 맛있겠다.
좋네.
새우까스.
다 있네.
그지?
이미 머릿속으로 다 그려놨나 봐.
어.
역시 먹을 것만 생각하나 봐.
<laughs> 일하라니까.
일하라니까 뭐 하나 때 이러고 있었네.
너 자꾸 그러면 감자로 해준다.
어. 아니, 아니, 아니. 감사합니다.
순살 치킨으로 넣을까? 아니면은 어디 갔어? 통가슴살 치킨 커틀렛으로 넣을까?
이게 좀 먹기가 낫겠다.
그래.
속재료가 뭐 이렇게 많아?
원래 많이 들어가.
아, 그래? 야채는 하나도 없네.
아, 아, 그치. 야채를 안 넣네. 아씨. 손질, 양배추 적채. 이거랑 양상추?
응.
양상추 좀 들어가야 맛있지.
이거 먹어보고 싶어.
애플토마토 사과향.
응.
나는 개인적으로 그 햄버거 먹을 때 있잖아.
어, 음. 어.
그 빵이 맛있는 게 좋더라. 덕분에 일할 때보다 더 활기차네.
<laughs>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다.
어?
햄버거 맨날 팔아.
햄버거가 있네.
햄버거 빵 어때?
또 햄버거 빵이 있네. 햄버거 빵이 몇 갠데 4,000원이나 해?
4개. 아, 이거는 저기예요. 프리미엄이에요.
아, 그치. 비싸 보여서 난 지금 딱 봐도.
네, 하나에 1,100원이니까 담아봐도 나쁘지 않다.
맛있겠다. 어, 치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오. 아, 예. 배보다 배꼽이 더 점점 커지네요. 맥모닝 먹으면 <laughs> 끝날 것 같은데.
어.
뭐?
나 내일 빅맥 사 먹어야지.
아, 나 빅맥 먹고 싶었던. 컬리 언니.
음.
서울의 마켓컬리 치즈다운 치즈.
이제 최저가 도전이래.
그래.
이거 좀 마음에 드는구만.
좋아요.
어,
소스는 우리 스프레드 하나만 봐볼래? 잼. 아, 귤잼 같은 거 좋은데. 이런 거 어때?
이거 얼마야?
딸기잼 말고. 이거? 샹달프. 5,290원.
음.
이거 호텔 가면 있는 거잖아.
아, 그거 먹어!
그 요만한 거.
아, 먹어! 먹어, 먹어. 그거 맛있어, 맛있어. <laughs> 호텔 짱 좋아.
그 무화과 잼은 어때?
아니, 아니, 그건 좀, 어.
금귤? 알았어. 자, 14개 담았는데.
얼마?
야, 62,000원이면 맥도날드에서 빅맥이 몇 개냐?
아우 웃겨. 괜찮아. 내가 내일 완벽하게 아침을 해줄게.
똥. 완벽.
기대해. 그럼 내일 만나자. 우와.
햄버거라뇨.
왔다. 햄버거 재료. 6만 원, 6만 원어치.
세 박스가 왔냐? 매장 오픈하는 거야? 아우, 무서워.
멋지다.
아, 무슨 아침부터 이게 뭐야 이게?
신나지?
<laughs> 이거 식빵 하나 들어있다.
예.
식빵이랑 토마토, 웬 토마토?
이거 토마토. 사과 맛이 난다는 그 토마토.
사과 맛이 나는 토마토.
사과향.
계란. 샐러드.
잼인가 보다.
웬 잼?
잼? 잼.
나나나나나. <laughs> 귀엽다.
나나나나나. 금귤잼, 샬달프. 아, 이거 내가 좋아하는.
귀엽네.
와, 진짜 컬리올리 맨날 저기로만 보고.
마켓컬리. 웬 베이컨도 시켰네?
그치.
아, 하나 더 있었구나.
제일 큰 상자. 뭐가 들어있나?
저기 햄버거 빵 아닌가?
햄버거 번.
오호.
이건 뭐야? 닭가슴살, 치킨 커틀렛, 공기,
어? 아,
오, 차고.
감자튀김.
이거 서비스로 <laughs> 메밀국수랑 같이 먹는 햄버거.
어, 탕수육?
그렇지.
그렇지. 얘도 서비스 같은 건가?
그렇지.
얘는 뭐지? 새우까스.
키.
통산. 얘도.
커틀렛.
많이 사긴 샀네.
마켓컬리에서 어저께 갑자기 주문한 햄버거 재료들이에요. 대략 한 6만 얼마 정도?
<laughs>
<laughs> 6만 얼마면은 일단 맥모닝이 6,000원이라 가정했을 때 맥모닝을 10개 먹을 수 있고 빅맥 세트도 10개 먹을 수 있네요.
코스트코에서 비싸다고 안 사 먹은 그 베이글 그 샌드위치 같은 거. 그거보다 그거 세 개 살 수 있어.
맞아.
패키지 3개.
아까 아워홈 빵, 그리고 양배추, 이거는 새우까스. 새우까스 아주 두툼하고 맛있을 것 같아.
냄새 엄청 좋더라.
이거 까자마자.
응.
그리고 얘는 치킨.
내가 벌써 찢었어.
찢었으니까 이건 먹어도 돼.
누가 먹어?
내가.
<laughs>
어, 소리.
소리 되게 좋다.
오! 이거 약간 그 일본 모스버거 이런 거 있지?
음.
그런데 들어가는 패티가 맛있다, 패티?
어, 토마토 맛있네.
그지?
응.
음.
맛있지?
빵가루 너무 맛있어.
삼겹살로 만든, 국내산 삼겹살로 만든 베이컨. 다 무항생제야.
음.
그래서 비싸더라.
그리고 이거는 에그.
맛있어?
금귤 그 낑깡?
어,
어.
낑깡 아니요?
맞아.
옛날 말이야, 낑깡. 금귤이라고 돼 있잖아.
낑깡 껍데기? 이거 되게 향긋하고 맛있어.
작은 귤.
응. 여러분, 그 사과 향. 난 근데 이거 사과 향을 첨가한 건지 몰랐어. 사과랑 붙인 건 줄 알았는데.
나도. 음.
되게 신선하고 맛있어.
근데 스테비아 그냥 토마토 같아.
근데
응.
마지막에 사과향 나.
응.
마지막에?
응. 먹고 나서 여기 향 나잖아.
아니야.
사과향. 안 나?
토마토, 토마토.
그래? 내가 생각하는 사과랑 다른가?
사과야.
<laughs> 사과 종류가 많아가지고.
어.
<laughs> 이제 만들 거야?
응. 자, 그래서 내가 어저께 장을 본 다음에 메뉴를 좀 생각해봤어.
뭐뭐 만들 건데? 메뉴
아돼삼 버거로 에그버거, 새우버거, 치킨버거 3개 만들 거야. 그리고 어떻게 만들지 다 했으니까 응, 똑같이 만들 거야.
이렇게 만들 거야? 내가 검사한다.
나중에 비교해봐.
뚜둥.
나름 그럴듯해.
<laughs> 마켓컬리에서 <laughs> 쇼핑한 6만원짜리 햄버거.
어? 햄버거 3개에 6만 원을 태우다니. <laughs>
마켓컬리의 동물복지 우유.
맛있겠다 그거. 마켓컬리 색상이 좋아.
짠!
보라색.
먹어보자.
그치?
맛있게 드세요.
자, 48,000원짜리 단면.
어이 그럴듯한데 근데?
음.
인정하고 싶지 않아.
왜 맛이 없어?
너무 맛있어.
그치? 진짜 맛있어. 빵도 되게 맛있네. 이거 아워홈 빵.
이거 왜 맛있냐?
빵이 1,000원이야.
와, 얘 더 커.
곤란하다 곤란해 진짜.
52,000원짜리 햄버거예요.
대박. 패티 대박인데?
음. 진짜 고급 버거네. 프리미엄 버거. 패티가 두 장이라니.
이거 패티 뭐야?
어.
새우. 헉, 진짜 두툼해.
어. 조심스럽게.
역대급이야.
진짜 맛있는데?
진짜?
이 패티 진짜 맛있어. 근데 진짜 왜 새우버거 맛이 나냐 이거?
음.
이거 새우 패티야.
아니 아니 소스랑 이런 게.
맞아.
이거 그만큼 내가 잘 만들었다는 얘기야. 응? 알고 있나?
아우.
치킨버거 어떻게 생겼는지.
음.
잘 만든다, 햄버거.
그치? 다
취식해야겠어.
어.
때려치고 햄버거 가게나 만들어? 먹어볼까?
닭 가슴살 패티 간도 잘 돼 있고 냄새도 안 나고.
천천히 먹으면서 정리하자.
음.
이래야지.
기뻐 기뻐.
음.
금방 만들어서 먹을 수 있어서 좋긴 하네.
어. 사무실에서도 간편하게.
햄버거 어떠셨나요? 마켓컬리로 주문해서 컬리에서 만든 거.
음.
패티들도 다 신선하고 되게 좋은 제품 비싸게 잘 파는구나 생각이 들었어.
맞아.
<laughs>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세요. 안녕.
안녕. 맛있다.